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초등부 영상예배를 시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부를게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기도 시간이에요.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따스한 햇살과 봄꽃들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초등부 친구들과 가족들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하게 하시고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미워하고 화내고 욕심내며 죄를 짓고 살아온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녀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저희 마음이 항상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거룩하게 지내는 구별된 한 주간 되게 도와주세요. 개학이 연기되고 교회에도 모일 수 없는 상황이지만 게으르지 아니하고 더욱 부지런히 생활하게 하셔서 새 학기를 잘 준비하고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를 돌보시는 부모님과 곳곳에서 묵묵히 일하시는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그 외 모든 분들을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볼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함께 읽도록 해요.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초등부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라는 제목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어본 말씀은 복절이라고도 불리는 말씀이에요. 바로 성경이 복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를 잘 나타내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 전에 여러분은 복이 무엇인지 혹시 알고 있나요? 복에 대해서 사전을 한번 보면 삶에서 누리는 좋고 만족할 만한 행운 또는 거기서 얻는 행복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주목해 볼 점은 만족과 행복이라는 부분이에요. 세상에서 말하는 복이란 결국 만족할 만한 어떤 것이고 그 만족으로 오는 행복이 바로 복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은 무엇을 통해서 만족을 하나요? 맛있는 것을 먹을 때? 아니면 갖고 싶은 것을 가졌을 때? 아니면 용돈을 많이 받았을 때? 어떤 친구들은 게임을 할 때일 수도 있지요. 그럼 복 있는 사람은 누구인 걸까요? 복이 무엇인지는 생각해 봤는데 그렇다면 복 있는 사람이란 누구일까요? 먹을 것을 많이 먹는 사람? 돈이 많은 사람? 아니면 게임을 하고 싶은 만큼 하는 사람? 우리가 방금 생각해 본 복의 개념으로 보면 그러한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자신들을 따르는 무리들을 보시고 그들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산에 올라가서 앉으셨어요. 그리고서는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려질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다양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 몇 가지 단어들로 한번 살펴볼까요? 천국, 위로, 배부름, 하나님을 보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 어떤가요? 우리가 처음에 생각해봤던 우리가 생각하는 복이랑은 많이 다르죠? 표현만 보면 배부른 것이 비슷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어떤 사람들이 복이 있는 사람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주리고 목마른 자, 박해를 받는 자. 이러한 사람들이 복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예수님은 말하고 계셔요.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복의 기준에 대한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말하는 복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단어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가난, 애통, 주리고 목마름, 박해를 받는 자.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이 복이 있다는 것은 그 기준이 바로 천국에 있기 때문이에요. 전부가 아닌 몇 가지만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가난한 사람은 어떨까요? 가난한 사람은 스스로 무엇인가 할 여유가 없는 사람을 의미해요. 쉽게 말해서 남에게 의존해야만 하는 처지에 있는 사람을 말해요. 즉 여기서의 가난은 세상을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의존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애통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애통하는 사람은 몹시 슬퍼하는 사람을 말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 때문에 슬퍼하는가 라는 것이에요. 보통 우리가 슬퍼하는 것은 우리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슬퍼하는 것이 많지요. 하지만 성경에서의 슬퍼하는 것은 나 자신의 슬픔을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슬퍼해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어떨까요? 우리가 처음에 복을 생각하면서 보았던 것은 먹고 싶은 것을 잔뜩 먹어서 배부른 것도 복 중에 하나였어요. 성경에서는 어떨까요? 주리고 목마른 사람 앞에 한 글자가 더 적혀 있죠? 맞아요. 성경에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배가 고프고 목이 마르면 무엇인가 먹고 무엇인가 마셔야 하듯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의인이 되기 위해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인 거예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 있는 사람이란 자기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그리고 자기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슬퍼하고 나 자신을 믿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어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고 계신 것이에요. 한 주간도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생각하면서 세상의 기준으로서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기준으로서 복 있는 사람이 되어가기를 노력하는 하나님 안에서의 복 있는 사람이 되는 초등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할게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러한 영상 예배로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서 복 있는 사람이 아닌 하늘의 기준으로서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오늘 하루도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